아, 근데 얘인 거 같은데. 아,
누구? 나?
니, 어, 느낌상.
왜? 느낌상?
칼
느낌상?
느낌상, 느낌상.
아니, 와.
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으면, 네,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으면 저런 말이 나오냐.
님들아, 오늘 누구 온다 하지 않았어? 누구 오늘 면접 보러 온다 한 것 같은데.
뭘로?
어, 뭐야.
띵동 또또또또또또또.
왜? 누구세요? 누구세요?
면접 보러 왔어요.
아, 면접 보러 왔어요? 들어오세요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활동명 추카뽕이고요. 노가다를 꽤 하고 타워도 평균으로 합니다.
끝이에요?
네.
어허. 루체야, 어떻게 생각해?
아,
아니, 지금, 아니,
맘대로 해라. 아, 맘대로 해라, 맘대로 해라, 맘대로 하라고.
묵언수행하고 있잖아, 지금. 묵언수, 니 포즈 봐, 묵언수행하고 있잖아.
맘대로 하라고.
그러니까 노가다 잘하신다고? 그가든 같은 거? 그로가든?
네.
그럼 다른 게임은 어느 정도?
저 다른 게임 평균이죠.
아, 평균이야?
아, 물론 FPS.
그러면 실력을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군. 진행시켜.
아이, 귀찮네.
얘 왜 이렇게 느려? 빨리 와. 빨리 오라고.
와, 느려. 와.
진행시켜.
저놈 뒷밟아야 돼, 아주 그냥. 내가 이걸 깨야 될까?
아, 저분한테 다 시켜볼까?
내가 이걸 깨야 될까, 또?
저분한테 다 시켜볼까?
내가 이걸 깨야 될까?
이분한테 다 시켜, 이분한테 다 시켜, 이분한테 다 시켜.
아, 야, 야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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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, 이분 게임 평균적으로 하신다니까.
야, 나 침대, 그래, 그래. 평균적으로 한다니까 한번 봐야지, 어느 정도 하는지.
따라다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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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다녀.
야, 따라가, 따라가, 그냥 따라가, 따라가.
따라다녀, 따라다녀. 아, 진짜 누가 열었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좀 찾아봐요. 좀 찾아봐요. 어?
저기 한 명 죽었어.
누가 한 명 죽었는데?
<laughs> 저놈 뭐야?
아니.
잠깐만, 내가 뭘 본 거지? 야, 붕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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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바가지 없는, 저 싹바가지 없는, 와, 내 뭐, 와, 나 진짜.
<laughs>
와, 저 문 닫고 지금 튄 거야, 나 지금. 와, 나 진짜.
그런 매드먹을.
네?
아, 니 일로 와봐. 아, 나 진짜 미친놈.
예, 예. 예, 예.
너, 진짜. 와, 문 닫고 가는 것 봐.
아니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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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와, 뭐야.
어디 갔어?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따라가, 따라가. 계속 따라가.
계속 따라가.
따라오세요.
뭐 들고 있어? 아, 렌치.
아, 잠시만, 누가 다,
와,
때문에 본 거지.
신입이 감히, 신입이 감히.
얘네 또 유인시켜봐. 아, 얘 또 유인해보라고.
죽었는데, <laughs> 죽었는데.
와, 와, 누가 죽었는데?
아니, 님들아, 신입보다 못하면 어떡해.
아니, 와, 진짜.
다음 판에 보여드림.
저기요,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요.
아니, 저게 맞나, 애초에.
여기 아무것도 없잖아요.
저게 맞,
아, 주황키만 얻으면 됐었는데.
와,
가보자.
저 또 시간 끄는 거 봐. 저거. 저게 오히려 더 안 좋을 텐데.
저걸 탈출했어, 저걸 탈출했어.
너 아니야?
아요.
아니, 쟤네 이제 총으로 쏴야 돼.
날 총으로 쏜다고?
너를 내가 총으로 왜 쏴? 님이 나 못 믿잖아.
저 안 했는데?
나 맨날 못 믿잖아, 너.
아, 근데 얘인 거 같은데. 아,
누구? 나?
니, 어, 느낌상.
왜? 느낌상?
그냥 칼,
느낌상?
느낌상. 느낌상.
아니, 와.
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으면, 네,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으면 저런 말이 나오냐.
<laughs>
잠깐만, 잠깐만.
아,
잠시만, 여기서 반전으로 카뽕님이 그거일 수도 있어.
야,
와, 지금 여론 바꾸는 거 봐. 와,
또 뭐라라는 거 봐, 저거.
안녕하세요?
어,
아, 나한테 오잖아.
저걸 버그로 먹는다고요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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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저게 왜 먹어져요? 저게 왜 아, 진짜, 나, 진짜, 씨.
왜?
Oh my god.
아!
뭐? 어?
오, 뭐지?
어? 예?
야, 같이 죽었어, 같이 죽었어, 같이 죽었어.
예?
와, 미쳐.
아, 잠깐만. 야, 트로키 어딨냐? 어, 나 렉 걸렸다. 문이 왜 안 열려? 아, 놀래라.
칼합니다.
빨간색 빨리 내고 와. 야, 왜 빨간색 또 안 오니?
잠시만, 이거 무슨 소리죠? 아, 토끼구나.
빨간색 왜 또 안 오니?
빨간 키가 떨어졌는데?
어디 가세요?
안 잡았다고요?
Oh my god.
총은 또 언제 먹었냐? 아, 잠깐, 총은 또 언제 먹었어, 저거.
총 먹었다고?
<laughs> 뭐야?
야, 근데, 뭐 없는데, 이제.
아니, 번지 뛰어버렸는데? 와.
아이고, 안타깝다.
아,
아이고, 안타깝다.
와.
저 또 양악하는 것 봐, 저거, 저거.
와.
저거 또 양악하는 것 봐.
조금만 더 가지고 놀까?
아, 끝났구나, 이미. 아, 놀래라.
아,
이 개양하다가, 와, 나 진짜.
<laughs> 이거 드릴게요.
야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하나, 둘, 셋.
오,
하나, 둘, 셋.
<laughs> 씨.
둘, 둘, 셋. 셋, 둘, 하나. 넷, 둘, 셋. 다섯, 여섯. 일곱, 여덟.
오씨.
아홉, 열.
오, 됐다.
아깝다. 어, 내가 살렸다. 아, 내가 왜 살렸지?
아, 저기요, 잠시만요.
나 문 왜 닫아?
내가 왜 살렸지?
저기요? 뭐야. 안녕히 계세요.
아, 지금도 이거, 아, 이거 버그 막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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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진짜.
버그.
님 아니고, 님 아니고. 누트 아니고.
아, 난 총 먹으러 갔으니까. 난 총 먹으러 갔으니까.
뭐 하세요?
예?
쟤야, 쟤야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<laughs>
끝났어요? 아, 아니구나. 아니구나. 끝날 리가 없지. 아니, 이게 왜 나예요, 미친.
아니, 돌아다니잖아, 저 칼 들고.
쟤 뭐 보고 있어?
안녕하세요.
상어가 나 쫓아와요. 잠시만요, 상어가 나 쫓아와요. 잠시만, 잠시만. 달렸어, 달렸어, 달렸어.
어?
응?
아니!
어?
Nice?
어?
와,
Nice?
어?
<laughs> Nice?
아, 토끼버터 뭔데?
깨자.
아, 이거 넓은데. 아,
넓기는 해.
저 채팅에 도배된 것 같은데.
채팅이 저거 뭐야?
가자. 풀떼기 먹여야 돼. 아!
아니, 님?
네? 네.
아, 진짜 도움 안 된다.
이 도움 안 되는요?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
또, 참, 예의 바르게 피하네.
들어가자, 지지.
오케이, 지지지지지지지지.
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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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왜 절로 가? 아, 진짜.
아이씨.
어?
늙어 빠졌어.
안녕하세요? 가자, 토끼.
아, 토끼 고기.
할머니 차버렸어. 할머니 차버렸어. 아니, 할머니
많이 했다.
아씨, 진짜, 씨.
바보.
밀 수 있다. 할머니 밀 수 있다. 야, 할머니 밀 수가 있어.
오, 어, 그래, 잠깐만.
어?
아, 씨.
할머니 놓아놨잖아.
네?
예?
할머니 밀 수 있어.
아니, 할머니 가지고 저렇게 놀아도 되는 거냐고.
음악하고 있다.
못 죽였어?
아니, 안 보이는데? 어딨어?
아니, 못 죽였어.
바본가?
설마. 나 없는 동안에 한 명도 못 죽인 거야?
한 명은 죽였어.
아, 한 명은 죽였네.
예?
아이,
예?
바보들. 근데 미안한데 나 안 깰 거야.
할머니가 할머니가
바보. 응, 글로 안 갈 거야. 어? 어? 나 글로 안 갈 거야.
아이씨.
어, 나 글로 안 갈 건데?
아니, 그럼 어디로 갈 건데?
어디 갔냐?
<laughs> 어디로 갈 건데, 그러면?
어디 갔어, 씨. 어디 갔는데?
어, 누누트다. 얜 못 잡을 것 같으니까.
어떻게 할 건데, 이거?
어?
잡았는데?
이게 다?
오, 쌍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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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티어.